타블렛을 구매할 때 어떤 기능들을 고려해야 할까요? 저번 영상에서 판타블렛과 액정 타블렛의 장단점을 알았다면 이번 영상은 타블렛을 구매하기 전 고려해야 할 타블렛의 기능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타블렛의 펜 압력 감지 기능입니다. 타블렛의 펜 압력 감지 레벨은 레벨이 높을수록 필압을 세분화해서 감지하게 됩니다. 1024레벨, 2048레벨, 8192레벨 등 타블렛을 고를 때 감지 레벨이 표시되어 있는 걸 알 수 있는데, 예로 들어 낮은 감지 레벨을 가지고 있는 펜이 50만큼 감지한다면 높은 감지 레벨을 가지고 있는 펜은 50을 100만큼 나누어 세밀하게 감지할 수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타블렛의 인식 속도는 보고율이라고도 불리며 1초당 펜의 움직임을 인식하는 횟수를 말합니다. 인식 속도가 높아지면 선의 궤적을 부드럽고 정확하게 감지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은 펜의 기울기입니다. 타블렛이 펜의 기울기를 감지하는 방법은 비교적 간단한데, 펜 촉에 A 전극이 있고 펜대에 B 전극이 있어 두 좌표의 거리를 계산하여 어느 방향으로 얼만큼 기울어져 있는지를 감지합니다. A 전극과 B 전극의 좌표가 일정 거리를 벗어나게 되면 기울기를 계산하지 못해 입력이 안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타블렛의 생각보다 중요한 기능인데 제품마다 보통 몇 도까지 기울기 입력이 된다라고 표시합니다. 그리고 LPI라 불리는 타블렛의 도선 밀도가 있습니다. 펜을 감지하는 도선이 타블렛판에 촘촘하게 나열되어 펜의 움직임을 정밀하게 감지합니다. 최신 기종은 5040 LPI 정도의 도선 밀도를 가지는데, 이는 1인치당 배치되어 있는 도선의 개수가 5040개란 것을 말합니다. LPI가 높을수록 곡선은 부드럽게 그을 수 있으며 반대로 LPI가 낮다면 곡선은 각지게 그려지게 되죠. 타블렛의 jittering은 타블렛의 선을 대각선으로 균일하게 그을 때 실제로 화면에 출력되는 선이 떨리는 현상을 말합니다. 타블렛의 도선은 일직선으로 나열되어 있기 때문에 구조상 어쩔 수 없는 부분이죠. 소프트웨어가 이 선을 보정하여 출력해주기는 하지만 완벽한 일직선을 긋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jittering은 45도 각도에서 심하게 발생하니 타블렛을 고를 때 45도 각도로 여러 번 그어보며 성능을 파악하는 것이 좋습니다. 액정 타블렛 한정이지만 타블렛 펜과 디스플레이의 거리도 확인하면 좋습니다. 펜과 포인트의 위치가 다른 것에서 오는 이질감은 스크래치를 방지하기 위한 유리와 화면이 출력되는 디스플레이의 거리 때문에 발생되는데, 이 사이의 거리가 멀수록 사용자에게 이질감을 느끼게 합니다. 때문에 회사에 따라 프리미엄급 모델에는 라미네이팅 기술을 적용하여 엔트리급 모델과 차별성을 두기도 합니다.
타블렛을 비교 구매할 때 이 기능들을 반드시 알아야 하는 것은 아니지만 기능들을 비교하여 자신에게 필요한 합리적인 제품을 구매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